청년들의 좌절과 분노 그리고 절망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집값 폭등으로 좌절하고 출신 배경에 따른 불공정에 분노하고 끝없는 경쟁은 청년들의 무력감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고민과 미래를 외면한 채 권력투쟁에만 몰입하는 정치인들의 더 큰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지옥 같은 세상을 원망하는 헬조선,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N포세대, 출생에 따른 차별을 나타내는 금수저와 흙수저, 이번 생은 말했다는 이생망흥. 수많은 유행어는 청년들의 절절한 절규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절망하고 갈등하고 분노하면도 대한민국을 유쾌하게 변화시켜야 한다는 김동연은 청년들에게 꿈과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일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김동연은 청년들이 자신의 꿈을 탐색하며 도전 기회를 만드는 청년 갭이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경제적 이유로 해외를 가보지 못한 청년들에게 무료로 해외 대학에 연수시키는 청년 사다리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는 청년들이 도전과 실패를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대학 총장 시절부터 지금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혁신산업과 지식기반 산업을 중심으로 수십만 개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반도체, 첨단 모빌리티, 아이티 인공지능 분야 등에서 고용 기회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김동연의 이러한 비전은 청년들에게 꿈을 실현할 동기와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